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주의 영령 은혜 안에서 생명 안에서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이 예배가 주님 흠향하시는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 부귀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딴 길로 안 갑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이렇게 함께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유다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긍휼과 평강과 사랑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야 할 필요서, 필요를 느꼈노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합니다. 오늘도 깨닫는 만 볼 수 있는 눈, 들을 귀를 다해 주셔서 이 시간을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 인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귀한 날을 주셔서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믿음의 생명을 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나온 것이 아니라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우리가 나오게 된 것이죠. 오늘 말씀 중에 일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곱의 형제인 유다는 누구에게 편지를 합니까? 부르심을 받은 자. 부르심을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뭐가 없다고 그랬어요? 후회가 없다고 그랬어요. 후회. 사람들은 후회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여러분이 자녀를 나놓고 후회합니까? 자녀를 끝까지 사랑하고 지키죠. 어떤 일이 있어도 지킵니다. 부모는 그러듯이 하나님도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부모가 되심으로 뭐가 없다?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떤 부르심입니까? 우리를 택하여 불러주셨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십 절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다. 택하여 부르신 거죠. 뭘로 택했다? 종으로. 뭐하기 위해서? 증인이 되기 위해서. 종이라는 것은 주인의 것을 온전히 복종하는 자들이죠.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섬기는 그, 섬긴다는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하나님을 섬기는데 뭘 섬긴다? 하나님의 증인을 섬, 증인으로서 섬긴다. 뭘 증인, 증언하는가? 뭘 증언하는 증인인가? 이는 너희가 알고, 나를 알고 믿으며, 우리가 누구를 알고 믿어요? 하나님을 알고 믿어요? 아, 모르고 믿는 걸 뭐라고 그래요? 미신이라고 그래요. 미신. 많은 사람들은 미신에 빠져 있죠. 우리는 알고 아는 신을 믿는다. 너희는 모르는 신을 믿죠? 우리는 아는 신을 믿는다고 바울이 사도행전에서 말하고 있어요. 내가 그인 줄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내가 그인 줄, 여호와 하나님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십일 절에 한 약속, 그 언약의 주인임을, 언약의 여인의 후손임을 깨닫게, 즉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깨닫게 알고 믿어. 뭘 증언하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는, 성경 모든 성경은, 성경은 뭘 얘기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예수님 지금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누구에 대해 증언하는 거라고요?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라. 성경은 뭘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는 그리스도임을 증언하고 있어. 우리 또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진리, 이 진리가 우리가 성취되어 사는 삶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증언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증인으로 택했다. 이 증인으로 택함 받은 우리를 이 증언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은 날마다 뭘 행하신다? 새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새 일을 행하시기 전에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옛사람을 여러분은 하나님의 증언을 하는 증인이 되기 위해서는 옛사람이 벗어져야 돼요. 옛사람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증인이 될 수, 증언을 하는 증인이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옛사람은 하나님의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새사람만이 하나님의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의와 진리를 증언할 수가 있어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즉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보라 내가 뭘 행하시겠다?
새 일을 행하시다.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라고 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증인된 자들에게는 반드시 할례를 베풀어 주셔서 새 일을 행하신다. 어떤 일이신가? 우리는 광야 같은 인생이요 사막 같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그곳에 광야의 길을 내고 사막의 강을 낸다. 광야의 길이라고 사막의 강이라면 그것은 광야와 사막이 아니죠. 우리가 장차 들짐승 같았고 곧 승낭이와 타조 같은 우리가 나를 존경할 것이라. 타조 같고 들짐승 같은 우리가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셔서 누구를 존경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경하는 자가 되고 광야의 물과 사막의 강을 내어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죠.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새 일은 우리를 타조 같고 승냥이 같은 들짐승을 할례를 베푸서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자로 어, 낳게 하셔서 뭐 날마다 생수를 공급하여 하나님 백성된 우리에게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는 것이 믿습니까? 저 택한 자에게 마시는 생수를 날마다 이 부름, 부르심 받은 자들에게 허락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지음받은 자들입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지음받은. 하나님이 나를 위해 계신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지음받은 자다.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그의 백성이 돼서 오늘 이 새 일을 행하시는 생수를 날마다 공급받는 자들을 부르심을 받은 자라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부르심에는 하나님께서 뭐가 없다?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부른 자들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거룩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 사 장 칠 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다. 주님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아니, 사람을 버린 것이 아니라 뭘 버린 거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다. 사 장 육 절에 이 일의 분수를 넘어 형제를 해하지 말라. 우리가 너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 같이 이 모든 일에 주신 신원하여 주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우리의 부르심은 저걸 뭘 어떤 부르심이다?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거룩하게 하기 위한 부르심. 왜냐하면 우리가 왜 거룩해져야 됩니까? 우리가 거룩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돼 그의 백성 되어 살기 때문에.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어디에서? 애굽 땅에서 애굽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주님이 거룩하고 우리도 거룩함을 주시어 그 거룩함을 주시기 위해서 뭐야? 불렀다. 그래서 그 부르심에는 뭐가 없다?
후회함이 없으시다. 그 부르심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부르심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다. 우리가 부르심을 받은 것은 영생을 취하 주시기 위한 것이다. 어떻게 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우리가 신생을 살아가는 것은 뭘, 뭘 싸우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걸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그래요. 주님이 이기신 그 이기심이 우리의 이기심이 되기 위해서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셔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은 어떻게 하는 것이죠? 경건의 연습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경건한, 경건한, 경건의 연습으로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 사 장 오 절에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우리의 부르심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시는데 어떻게 거룩하게 하시는가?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게 하신다. 믿음의 선한 싸움 뭘로 한다? 말씀과 기도로 한다. 뭐하게 해서? 영생을 취하게 해서. 영생을 취하는 영생은 뭐예요? 하나님의 생명이요. 하나님의 생명 거룩함이에요. 하나님의 생명 거룩함이요. 거룩함을 취한다는 것은, 거룩함이 이루어지고 거룩하여진다는 것은 뭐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한 자예요. 하나님 이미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기셨어요. 넉넉히 이기신 그 이기심이 저와 여러분이 될 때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이것을 형제에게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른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믿음의 선한 싸움은 허탄한 신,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첫 것을 버리고 두 번째 것으로 살아 어디에 거룩함에 이르도록 우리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어, 말씀과 기도. 우리가 어떤 문제가 와도 그것이 우리에게는 뭐다? 거룩함을 주시는 것이요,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하여 영생을 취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계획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누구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아버지 되시기 때문에. 그분은 누구다? 우리의 아버지다. 우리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마태복음 육 장 구 절 시작. 그러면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누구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신데 누구의 아버지예요? 나의 아버지가 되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칠 절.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각 사람의 행위로 판단하시는 이를 너희가 뭐라 부른다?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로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시작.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우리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심판하시는 아버지께서 심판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를 보배로운 피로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그리스도 피로 어떻게 했다? 헛된 행실에서 대속 영원한 속죄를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누가 그렇게 하셨어요? 아버지가. 아버지. 누구의 그분이? 어떻게 십육 장 일 장 십육 절에 기록되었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의 부르심은 뭐하기 위해서? 거룩하기 위해서 부르셨고 후회가 없으시다 했어요. 그 후에 거룩하심은 거룩하심은 뭘로 거룩해진다는 거예요 지금? 십팔 절에 보니까 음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인데 누가 이렇게 하신다? 너희 아버지가. 너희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아버지 아버지 안에서 아버지가 주시는 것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것이. 뭐 하라는 거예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도 너가 나의 나그네 되었을 때도 두려움으로 아버지라 부르는 자의 두려움으로 지내라는 것은 아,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날마다 우리는 구원을 이루는 거룩함에 이르는 하나님의 주시는 영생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뭘 취하는 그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영생을 취하는 누리고 사는 은혜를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이 믿는 자들은 우리가 이 약속을 이루어 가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었다. 아, 유다서 일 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 유다는 부르심을, 부르심을 받은 자는 어떤 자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뭘 얻은 자다? 사랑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오, 십육 절 시작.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 우리를 사랑하심, 사랑하심을 입은 자, 사랑을 얻은 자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얻은 자들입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는 뭘 얻은 자다? 사랑을 얻은 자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사 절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으로, 택함 받은 자는 하나님 뭘 받은 자다? 사랑을 받은 자다. 사랑을 얻은 자다. 사흘 후 사로 이 장 십삼 절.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 감사할 것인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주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떤 자들이라는 거예요? 예? 처음부터 사랑하시고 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뭐하게 하신다? 받게 하신 자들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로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어떤 자다? 에? 처음부터 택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누가? 성령이 거룩하게 하셨고 진리를 믿음으로는 뭐예요? 성령의 거룩함으로 뭐가 믿어져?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진리를 믿는다는 것은 날마다 구원을 이룬다는 뜻이고, 진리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판에 기록된 겁니다. 우리 마음에 기록된 진리를 믿음으로 날마다 구원을 이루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삶 속에서 어떤 문제가 와도 뭘 믿음으로? 진리의 법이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날마다 구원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믿습니까? 할렐루야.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처음부터 택함을 받은 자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자요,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 자들입니다. 믿습니까? 누가? 우리 아버지가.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가 사랑하심으로 사랑하신 자는 택함 받은 자요, 택함 받은 자는 부르심을 받은 자요, 부르심을 받은 자는 뭐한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얻은 자요, 구원을 받은 자입니다. 믿습니까? 아무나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택한 자를 누구에게? 예수님께 보낸 자들, 누구에게 보낸 자? 주님께 보낸 자를 아버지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오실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아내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 시작. 나를 보내신 뜻은 뭐예요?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사는 거예요. 아무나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아들에게 보낸 자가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오늘 뭐라고 그래요? 부르심을 받은 자, 택함을 입은 자. 할렐루야. 또 그 다음에 지키심을 받은 자, <clears throat> 하나님의 사랑을 얻은 자. 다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얻은 자는 어떤 자입니까? 유다서 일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또 그 뭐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에게 편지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뭘 받은 자? 사랑을 받은 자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뭐한 자다? 지키심을 받은. 우리는 왜 지켜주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켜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지킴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현대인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야곱의 형제인 유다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여러분에게 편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뭐를 받고 있다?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자는 뭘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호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표준 성경으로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동생인 유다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 곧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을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는 이들에게 편지. 누가 지켜준다고? <coughs> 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의 지키심을 받은 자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말씀할 수 있어요. 누가? 부르심을 받은 자가, 택함을 입은 자가 그런다. 어떻게? 왜, 왜 지키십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시작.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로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뭘로 보존하신다? 아버지 이름으로. 저 아버지 이름은 뭡니까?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에 세상 중에 내가 주신, 내게 주신 아버지에게 내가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 내게 주셨으니 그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나이다. <coughs> 자, 아버지 이름을 나타내서 우리에게 택한 자들에게 뭘 주셨어요? 아버지 이름을 주셨다는 거예요. 예, 그 이름을 주셔서 뭐예요? 보존한다. 잘 간직해서 보존하는데 십이 절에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그들을 어떻게 보존하고 뭐했다? 지키었나이다. 누구를 지켜주시는 겁니까? 예수님께 보낸 자, 또 택함 받은 자, 부르심을 받은 자를 지키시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신 오직 성경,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렴이라. 그래서 어떻게 해서 지키고 보존하시는가? 이십육 절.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알게 하였고 알게 하여 알게 하였다는 것은 이미 구원을 얻게 한 것이고 날마다 어떻게 이름을 알도록 이름을 공급하여 지키고 보존해 주시는 겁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는 지키심을 받은 자, 지킴을 받은 자들이 믿습니까? 어, 뭘 위해서 믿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주님의 증인된 자요, 주님의 생명을 보존하여 주님을 위하여 주님의 사랑을 얻고 사랑을 얻은 자들이 뭐가 있을 그 안에? 이름이 있어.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지키고 보존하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지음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을 위하여 지음받은 자들. 나 때문에 그러신 게 아니라 보배를 닮은 질그릇으로 보배가 있기 때문에 그릇이 깨질까 잘 조심조심 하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질그릇, 깨지기 쉬운 그릇 안에 뭐가 들었어? 정말 보배가 있어. 그럼 그 그릇을 함부로 취급합니까? 어, 지키고 보존하고 사랑하시면 그 안에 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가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이 있기 때문에 지키고 보존하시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사랑하시고 보존하시고 지키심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음을 확증하시고 부르심에 후회가 없고 우리를 부르신 자는 반드시 영생을 주시고 거룩하심으로 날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이 늘 우리를 사랑하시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부르심으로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또 예수 그리스도하여 예수님이 나를 지켜주심을 믿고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습니까? 할렐루야. 성도의 성도. 이게 성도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요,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얻은 자요, 또 사랑 얻은 자는 예수님이 날마다 지켜주시는 자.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 믿음으로 나가면 어디 가든지 넉넉히 이겨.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뭐하라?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 이기심이 여러분의 이기심이 되어서 오늘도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 축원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얻은 자, 예수 그리스도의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입은 자들로 어, 믿음으로 나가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옵소서. 생명 되신 주님 오늘도 함께 하시고 거룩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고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